어벤저스 캐릭터 가이드 이번 시간에는 캡틴 마블이라는 캐릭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 시리즈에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 중에 한 명이죠. 근데 이번 캡틴 마블 부분을 통해서 제가 새롭게 발견한 것은 원작에는 캡틴 마블이라는 인물이 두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인 우리가 알고 있는 댄버스라는 여성 캐릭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본문에서도 나오겠지만 오리지널 캐릭터는 캡틴 마블, 마벨이라는 이름의 크리 종족의 캡틴 마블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오늘 살펴볼 부분은 이제 영화에서 흔히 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캡틴 마블, 댄버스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rol Danvers is, uh, is Captain Marvel. 캐롤 댄버스는요, 캡틴 마블입니다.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라는 표현 이번 이 가이드 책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슈퍼히어로 중에 한 명입니다. And popular member, 그리고 유명한 멤버입니다. 어벤져스의 가장 유명한 멤버 중에 한 명입니다. She gained, 그녀는 얻었습니다. Her powers, 그녀의 파워를요. 얻었는데 언제 얻었냐면은 after, 뭐뭐 한 후에요. Meeting the original Captain Marvel, 원래 원조 캡틴 마벨을 만난 후에 얻게 됐는데 이 오리지널 원조 캡틴 마블은 alien, 외계인이에요. 크리 종족의 외계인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 크리를 무슨 적으로 해석을 했었는데 그 우리 댓글 다신 분들 중 한 명이 이 크리는 종족, 캡틴 마블에 나오는 녹색 얼굴 변신하는 종족이 크리 종족입니다. 자, 크리 종족의 영웅, 외계인 영웅을 만난 후에 그 힘을 얻게 되고요. 그리고 getting caught, 사로잡힌 후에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and라는 접속사에 요 getting의 ing, meeting의 ing가 after라는 단어를 나눠 쓰면서 지금 쓰이고 있는 겁니다. 자, 사로잡혔는데 어디에 잡혔느냐? Kree Psyche Magnetron. 이 magnetron, psyche magnetron이라는 거는 크리 종족의 그 super soldier를 만드는 기계예요. 여기에 이제 댄버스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꿨습니다. 그녀의 genetic structure, 유전 구조를 바꾸고요. 만들었어요. 그녀를 어떻게? Human Kree Hybrid. 자, 사람이면서 크리 종족의 혼종으로 만들었습니다.
At first, 처음에는 Carol took the code name. 캐롤은 암호명 Miss Marvel이라는 Miss Marvel이라는 암호명을 사용했습니다. She has also been known as, 그는 또한 알려졌습니다. Binary 또는 Warbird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일단 인적사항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진짜 이름은 캐롤 수잔 제인 댄버스. 이름이 엄청 기네요. Occupation, 직업은요. Adventure, 모험가, 그 다음에 former, 이전에라는 단어였죠. 나사의 Security Chief, 보안 대장으로 일했었고, Base, 기지는 Mobile, 이리저리 여기저기. Height, 키는 백팔십, Weight, 몸무게는 오십육 킬로그램. 자, 백팔십에 오십육 킬로그램, 아주 이상 비현실적인 키와 몸무게가 나왔습니다. 눈은 푸른 눈, 머리 색깔은 금발. 자, 파워는요. Captain Marvel can fly, 날 수 있습니다. At incredible speed. Incredible, 놀라운이란 뜻이죠. 놀라운 속도로 날고 and has amazing strength. 엄청난 strength, 힘과 durability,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She can fire. 그녀는 발사할 수 있어요. Photonic blast. 자, 이게 물리적인 단어인데 광자 폭발, 뭐 광폭이라고 하죠. 그런 발사를 할 수 있고요. And absorb energy. 에너지를 흡수할 수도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거의 뭐 사기 캐릭터라고 볼 수 있죠. 아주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Allies 같은 편, 아이언맨, 그 다음에 Starjammers, Guardians of Galaxy, Iron Patriot 이런 친구들이 있고, Foes 적들은요, Yon-Rogg, Moonstone, Modok, 그 다음에 Absorbing Man 이런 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side note 한번 볼게요. Side note에 보면은 뭐 망치로 때리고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When super inhuman, 자, 슈퍼 그 인간 superhuman인 Vox Supreme이라고 불리는 이 super inhuman이 try to steal, 훔치려고 했을 때 the Avengers 디엔에이, 어벤져스의 디엔에이를 훔치려고 했을 때 Carol absorbed, 캐롤이 흡수합니다. Their combined power, 그들의 combine, 합쳐진 힘들을 흡수하고 그리고 use them, 사용합니다. 그것을 복스를 defeat, 물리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에너지 흡수 능력까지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한 힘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Captain Marvel can fly through space. 캡틴 마블은요, 우주를 날아다닐 수 있어요. 뭐 없이? Without breathing apparatus. Apparatus는 기구라는 뜻입니다. 숨쉬는 도구, 뭐 마스크라든가 산소통 없이도 우주를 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 Fighting the Empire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Empire라는 단어는 아직 영화에는 소개되지 않은 스토리라인인데 이천이십 년에 새로 등장한 그 마블의 스토리라인이라고 합니다. 저도 읽어보지는 못해서 모르겠는데 어쨌건 이 Empire라는 그 스토리라인 세계관에서 싸우는 장면도 캡틴 마블이 주도를 한다고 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telepathic, 자, 텔레파시를 쓰고 plant-based, 식물에 기반한 외계인인 코타티 race, 코타티라는 종족이 tried to take over, 점령하려고 시도했을 때 어디를? The universe, 우주를 점령하고 그리고 and destroy Earth, 지구를 파괴하려고 했을 때 Carol was a key member. 캐롤은요, 핵심 멤버가 됩니다. 뭐의 핵심 멤버냐? The Resistance, 저항군의 핵심 멤버로 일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Captain Marvel's body absorbs energy and is bulletproof. 자, 캡틴 마블의 몸은요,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ulletproof, bulletproof, 방탄, 총 맞아도 끄떡없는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suggested. 자, 캡틴 아메리카가 제안을 했대요. 캐롤한테 take on the mantle, 어떤 외투를 입을 것을 제안합니다. 어떤 그 of Captain 캡틴 마블의 옷을 입으라고 제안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honor. Honor는 존경하다라는 뜻, 기리다라는 의미입니다. The memory of the original Kree hero Marvel. 기억을 기리기 위해서. 어떤 기억이냐? 원조 크리족 히어로인 마벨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와 비슷한 유사한 옷을 입으라, 이렇게 제안을 했답니다. 캡틴 아메리카가요. 자, 파워 rank 보겠습니다. 에너지 projection 오, 굉장히 높고, strength 힘도 오, 체력도 육, 싸움 기술 fighting skill 사, intelligence 지능 삼, 스피드 오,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높은 rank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가장 강력한 캐릭터 중에 한 명인 캡틴 마블에 대한 내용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